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친구와 같이 사요나라 타워를 해볼 거예요.
저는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이름이 뭔지 말해주세요. 그 저,
이름 말하면 개인정보로 유출될 수 있는데
아니 저번에 님이 얘기했었잖아요.
정연
저현준 빨리 갑시다. 아, 전화가 오네요. 잠깐만요.
투명사다리도 갑시다. 끊어.
끊어?
그, 아, 저 허지영님보다 앞서고 있습니다. 너무 제로투 정도로 신난 게 아니네요. 떨어졌습니다.
제로트, 제로트 칠 정도로 재밌다고요?
아, 신났다고요?
아, 신났다고요?
너보다 앞섰는데 아니었네. 아, 나 그거 뚜두두두 못해. 아, 나 사요나, 아, 나 사요나라 이 길 갈게.
내가 도와줄게.
자, 그럼 사요나라 이 길로 따라오시든요, 허잼님.
안 돼요. 같이 해야죠. 네.
근데 사요나라 이 길 깼는데 한 네 시간 걸릴 것 같은 예정이 있습니다. 전 사실 로봇이어서 미래를 볼 수 있습니다.
<laughs> 진짠가요?
백칠십이 시간이 걸린다네요.
<laughs> 아니야.
허잼님은 못했고, 뭐 허잼님은 못 깨고 저는 깬다네요.
아니, 나 깰 수 있어.
깨면요, 그냥.
너, 너 잼못타 깬 적 있어?
딱 한 번 있죠. 너무 어려워요. 아, 허잼님 잼못타 가면 안 됩니까?
아니, 이거 해야죠, 일단. 아, 진짜 못하니네.
아, 저 꽃미남이에요. 근데 영상 중단하셨나요?
아니요?
아, 어, 떨어질 뻔했습니다. 허잼님이 못생겨서 목숨을 살렸군요. 허잼님 여기로 와보세요. 여기, 저기.
싫어요!
아, 이거 재밌단 말이에요.
아니, 뭐야, 이거.
깨면 로벅스 준대요.
어! 어! 로벅스는 못 참아!
근데 한국인은 못 깬 타워도 깨면 진짜 로벅스를 준다는 사실이 진짜였습니다.
거짓말이에요. 여러분들은 아세요?
어, 월홉이다.
여러분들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혹시 다른 유튜버를 보셨는데 어떤 유튜버가 한국인은 못 깬 타워를 깼는데 그걸 깼다고 그걸 깼는데 로벅스를 주셨다면 제 말을 믿은 거예요. 제 말을 믿어야 됩니다. 만약 안 주셨다면 허잼님의 말을 믿으시고요.
맞아요.
근데 심심한데 월홉 하나
댓글로 남아주세요. 제발요. 안 남겨주시면 안 돼요. 나쁜 사람이에요.
댓글로 안 남겨주시면 기프티콘 안 쓸 거예요.
<laughs> 아니, 무슨 소리야. 기프티콘 왜 써?
저는 기프티 연준입니다.
기프티 연준?
이름이 기프티 연준이라고요?
정현준님 같이 가요. 오, 여기 있네.
아,
정현준이랑 같이 가요. 정현준님이랑 같이 간.
같이 간다고 했죠.
네.
여긴 사막 스테이지 타워인 것 같은데요. 이거 체력 회복소야. 이거 체력 회복이야.
했어요.
오케이, 체력 다. 아, 같이 가신다고 했잖아요, 허잼님.
빨리 따라오세요. 그러니까.
아, 버릇없는 김허잼.
이모세.
<laughs>
<laughs> 뭐세요? <laughs> 왜 성까지 말하세요?
섬이 여잖아요. 허허잼.
허.
보아니 허주한 누나. 왜? 완전 못생겼네요. 야, 너 일로 와.
<laughs>
<laughs>
사요나라 먹으나. 어, 여기 돗자리 펴고 앉아. 야, 여기 앉자, 우리.
떨어집니다. 완전 생미.
나 안 떨어졌는데요. 사요나라.
보크노 베이베.
베이비, 이츠코나 스그니야 누가 데려요.
<laughs> 야, 벗어! 오케이, 성공했다. 해봐. 나도 지름길 알아. 여기서 야, 벗어! 해서 이렇게 뛰었는데 성공했어. <laughs>
떨어졌구나.
싹 벗어!
서버, <laughs> 서버서는 또 뭡니까?
허잼님 떨어지면 같이 가줄게요. 진짜요.
안 떨어지면요?
근데 이 점프맵 아!
<laughs> 이상해요, 이 사람.
<laughs> 어, 허잼님 일일구일일에 신고합니다.
구일일이 뭡니까?
유튜버 이름
구일일이 그거.
꽃미남 아가씨 유튜버. 근데 경찰이에요, 그분이.
꽃미남 허지우 아니에요? 꽃미남은 허지우인데.
아, 꽃미녀구나, 그분.
꽃미녀?
어, 방금 조아니 누나가 소리 질렀어, 어제.
아니, 조한이 누나 아니야. 조한이 동생이지.
조아니 누나. 왜?
<laughs> 너
말하라! <laughs> 아싸, 실패.
조용해. 아, 진짜 시끄러워. 고막 터지겠어.
네, 저.
재밌냐고 일단. 제작진. 아,
재미 있어 시오타워 하고 싶다.
아니, 초보자 전용? 난 초보가 아니니까 이쪽으로 가. <laughs> 그렇게 해도 너 진짜 혼난다.
따라마!
엄마한테 얘기할 거야.
선생님 스물한 살이잖아요.
저기 옆으로 회오리 하려다가 떨어졌다.
그럼 이렇게 말하는 것도 아닌데.
어, 그건 돼.
오, 야! 아, 나 친구 추가 그거 삭제했어.
나랑?
아니?
아, 나요, 나, 나, 나갈까, 우리?
아니, 허잼님 그 악당 게임 하시다. 브릭스 애프터너지 게임 따라 들어와 주세요.
네. 아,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모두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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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